안녕하십니까. 청년위원장을 맡고 있는 임성환입니다. 저는 조국혁신당 경남도당에서 가장 먼저 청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에서야 드디어 우리 바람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조국혁신당 전국 17개 시도당 중에서 처음으로 경남도당이 청년위원회 발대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젊은 정치, 밝은 정치를 외치는 경상남도당의 구호에 맞추어 누구보다 더 젊고 바르게 청년위원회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 부족하지만 그동안 많은 심혈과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저희 경남도당 청년위원회가 조국혁신당 17개 시도당 중에서 맨 앞 선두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력하나마 경남도당의 작은 힘을 보탠 것 같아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입니다. 앞으로 저희 청년위원회는 도당의 기조에 맞추어 청년들의 정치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청년 인재 육성에 물심양면으로 지원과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청년을 위한 청년 정책을 함께 고민하고 청년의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를 대비하여 저희 청년위원회는 청년 인재 육성과 동시에 청년 인재 발굴에도 노력을 쏟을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맡은 바 소임을 다하며 동시에 사무처장의 책임과 사명에 충실하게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